음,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토스트랑 소세지, 계란, 아보카도, 음, 아이고, 목이 잠겼어요. 이렇게 해서 브런치 먹으려고요. 집에 지금 냉장고가 비어서 또 채워넣어야 돼가지고 있는 거 꺼내서 먹고 나갈 생각이에요. 브런치가 완성돼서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어요. 고기는 소금이랑 후추로 밑간하고 후추를 뿌리고 올리브를 살짝 두른 다음에 고기는 오 분 동안 휴지시킬 거예요. 그럼 나머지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저는 여기다가 크림 소스에다가 리가토니 넣을 거예요. 먼저 파스타를 담을게요. <laughs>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만들고 보니까 또 저는 손이 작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어, 리가토니 되게 맛있어요. 저 지금 저녁으로 <laughs> 오늘 혼자 저녁 먹어서 떡볶이 만들었어요. 이거 피-, 그때 노브랜드 밀떡 산 건데 괜찮아요. 저는 밀떡 좋아, 밀떡 팔아서 <laughs> 밀떡을 항상 냉동실에 쟁여놔요. 오늘 추웠고 촬영을 좀 늦게 한 거 했더니 매운 게 땡겨서 만들었어요. 맛있어요. 청국장 만들라고요. 근데 사실 지금 호박도 없고 감자도 없어서 그냥 양파랑 두부, 차도 이렇게 넣고 간단하게 끓이려고요. 어, 저는 청국장에 김치를 좀 많이 넣었더니 약간 색깔이 빨개졌어요. 두부랑 청양고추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두 개 넣었어요. 청양고추. 완성이 돼서 밑반찬 꺼내서 먹으려고요. 반찬이랄 건 사실 별거 없어요. <laughs> 저희 집 냉장고에 만든 건 시금치 무침 하나? 차돌 넣어줬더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많다고 생각했는데 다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먹고 저는 일하러 가겠습니다.
밥 잔뜩 먹고 후식으로 쿠키랑 홍차 마시고 있어요. 저 원래 쿠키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살이 찌려고 하니까 안 땡기던 게 마, 먹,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쿠키, 이거 비스킷인데 포트넘 메이슨 이거랑 홍차로 티타임 즐기고 있어요.
비빔냉면이랑 껍데기 시켰어요. 껍데기 인절미. 기침 나도록 먹어보자. 야, 야, 하지 마. 맛있겠다. 오늘은 비냉도 먹어요.
안 비벼져요.
냉면 먹을 줄 모르는구만.
오랜만에 이마트 배송이 와서 열어볼게요. 어, 맨날 사먹는 토마토 소스 샀고요. 특별히 맛있진 않은데 그냥 한 봉다리 쓰고 버릴 수 있, 먹고 치우게 되니까 일반 그 병에 든 것보다 자주 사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모아놓고 보니까 저 진짜 노브랜드 <laughs> 엄청 사는 것 같아요. 이거 주스 그냥 싸구려 맛인데 종종 사 마시고 있어요. 진짜 근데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먹어야 될 맛이고, 종이우유도 제가 좋아하는 무늬 양배추도 샀고, 파마산 치즈 떨어져서 샀고, 그리고 이거 저 정말 좋아하는 우유인데요. 세모 삼각 커피 우유. 이거 오랜만에 마시려고 샀고, 우유 이렇게 샀습니다. 사놔, 사다, 사뒀던 스타벅스 푸딩 먹어보려고요. 전 귀여운 거에 노예니까 뚜껑에 있는 거 핥아먹고 있어. 아깝잖아요. 언제쯤 뚜껑에 있는 거 안 먹게 될런지. 좀 메가톤바 맛이 나는데 음, 맛있어요. 어? 맛있는데? 푸딩이라다 보니까 계란 맛이 나는데 그래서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치만 푸딩 특성상 매우 달아요. 그거는 참고하셔서 드셔보세요. 지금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어요. christmas 푸딩이어서.
그거 더블샷 큰 거에 얼음. 다이어리 받으려고 이 애플 사이더 주문했는데 생크림은 도저히 같이 먹을 자신이 없어서 빼고 주문했어요. 근데 이거 <laughs> 진짜 완전 쿨피스. <laughs> 오천육백 원짜리 쿨피스를 받고 스티커 두 개 적립한 뒤 다이어리를 교환했어요. 이 맛없는 christmas 음료 안녕. 우리가 꺼내는 거야?
아니다.
cake 먹고 있어요. 판째 놓고 퍼먹어야 제맛인 거 맞죠? christmas 이브인데요. 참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참치 먹으러 <laughs> 가고 있어요.
참치 먹으려고요.
참치, 참치 먹으러 뭐 하지 마. 저렇게 술 먹고 다시 놀고 먹고 술 먹고 했으면 좋겠다. 오빠 콘치즈 좋아해?
음.
옥수수 싫어하잖아.
요거만 좋아해.
치즈감 있게 잡아볼까?
이 생강이랑 간장이랑 드시고, 이 올대살이신데요. 이 참기름하고 소금 한번 드셔보세요. 이 회는 간장 와사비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메리 christmas.
메리 christmas.
흔한 부부의 christmas란. 잔대? 어, 내가 좋아하는 게 이거야.
그런가 봐. 음. 양이 많네.
여기도 뭐, 뭐, 에비는 플라스틱 나옵니다.
아, 하나 하나 주세요.
하나 하나요.
예.
냉장고 서나면 십 일 갑니다.
네.
이십삼 년 두 잔만 넘으시고 흔들어 드시고 냉장고 세워놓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형님, 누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녁으로 배달의 민족에서 매운 갈비찜 시키고 어, 전복 리조또도 사이드 음식으로 만들고 있어요. 어제 과음해서 오늘 <laughs> 너무 늦게까지 막 자고 겨우 좀 전에 정신 차려가지고 저녁은 이렇게 그냥 간단히 먹으려고요.
이거는 마늘장아찌 먹고 싶어서 구입한 건데 가격이 싸진 않아서 다음에 만들어 먹을 것 같아요. 급한 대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배달이 온 갈비찜을 조금 더 익혀서 먹을 거예요. 리조또랑 매운 갈비찜 끓여서 저녁 먹을게요. 지난주부터 어, 오늘은 친구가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음식 만들고 있어요. 지금 요리하려고 버섯이랑 그리고 뭐는 감바스 아라히오도 하려고 마늘도 왕창 썰어놨어요. 그냥 버터에 구운 감자에 마늘 살짝 버무리고 이렇게 생크림에 볶아줘요. 그리고 이제 오븐에 구울 거예요. 치즈 올려서. 친구가 와서 한상 차렸어요.